대영교회 유아부 유치부 비대면 예배 이렇게 드려요. 첫째, 정해진 시간에 예배를 드려요. 매주 같은 시간에 예배 드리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둘째, 예쁘고 멋진 옷을 입어요. 셋째, 세수를 하고 머리도 단정하게 빗어요. 넷째, 예배 시간에는 장난감을 만지거나 간식을 먹지 않아요. 다섯째, 찬양은 신나게, 말씀을 들을 때는 귀를 쫑긋. 여섯째, 하나님께 드릴 헌금을 미리 준비해요. 일곱째, 예배 후 인증샷을 밴드에 올려주세요. 대영교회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예배 드릴 준비 됐나요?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예배드리러 나온 우리 친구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도 멋지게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축복할게요. 목사님이 기도하고 우리 하나님께 찬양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저희가 드리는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고 이 시간 하나님께 찬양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 친구들의 마음속에 찾아와 주시고 저희가 드리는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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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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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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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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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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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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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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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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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따라 따라 가보자. 하나님 알게 하는 길. 하나님을 꼭 붙드는 믿음을 갖게 하시네. 까마귀로 먹이시고 약한 자로 굳게 하시네. 죽은 자를 살리시고 참 하나님 보게 하시네. 따라 따라 가보자. 하나님 알게 하는 길. 하나님을 꼭 붙드는 믿음을 갖게 하시네.
따라 따라 가보자. 하나님 알게 하는 길, 하나님을 꼭 붙드는 믿음을 갖게 하시네. 까마귀로 먹이시고 약한 자로 굳게 하시네. 죽은 자를 살리시고 참 하나님 보게 하시네. 따라 따라 가보자. 하나님 알게 하는 길, 하나님을 꼭 붙드는 믿음을 갖게 하시네. 따라 따라 가보자. 하나님 알게 하는 길, 하나님을 꼭 붙드는 믿음을 갖게 하시네. 죄로 어두워진 이 세상으로 하나님 모르는 이 세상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어요. 나를 여호와만 참 하나님 알려주라고. 죄로 어두워진 이 세상으로 하나님 모르는 이 세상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어요. 나를 여호와만 참 하나님 알려주라고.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어요. 나를 여호와만 참 하나님 알려주라고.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어흥사자 으르렁 곰도 무섭지 않아. 힘센 골리앗도 내 앞에 어려움도 무섭지 않아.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생각해. 크고 강하신 하나님 내 마음에 계시니.
어흥사자 으르렁 곰도 무섭지 않아. 힘센 골리앗도 내 앞에 어려움도 무섭지 않아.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생각해. 크고 강하신 하나님 내 마음에 계시니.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생각해. 크고 강하신 하나님 내 마음에 계시니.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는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각 가정에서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는 모든 친구들의 마음을 감동시켜 주셔서 최고의 예배로 하나님을 높이길 원합니다. 한 주 동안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했던 우리의 삶을 회개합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하나님, 우리나라를 지켜주시고 잘 사는 나라로 축복해 주셔서 감사해요. 우리나라를 위해 계속 기도하는 기도의 사람 되게 해주세요. 우리 교회가 코로나로 인해 힘들어하는 분들을 많이 도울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니 감사해요. 앞으로도 하나님 잘 섬기는 교회 되게 해주세요. 좋은 담임 목사님을 축복합니다. 더 건강하게 하시고 하늘의 지혜 많이 부어주세요. 오늘 말씀을 전해주시는 송근종 목사님에게도 힘 주셔서 준비한 말씀 잘 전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말씀을 듣는 우리에게도 깨닫는 마음과 순종하는 마음을 주세요. 엄마 아빠에게도 큰 믿음을 부어주세요.
우리의 예배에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명기 6장 5절 말씀. 아멘.
오늘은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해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듣도록 할 거예요. 자, 친구들 앞에 그림에 보면 무엇을 하고 있는 그림인지 우리 친구들 알 수 있을까요? 맞아요. 지금 약속을 하고 있어요. 친구들, 우리는 약속한 것을 꼭 지켜야 해요. 우리 친구들도 약속해 본 적 있지요? 자, 여기는 놀이터인데요. 우리 친구들 놀이터에서 지켜야 될 약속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맞아요. 놀이기구를 탈 때는 차례대로 차례대로 또 순서를 잘 지켜서 타야 돼요. 뿐만이 아니라 우리 친구들과 양보하면서 놀아야 하고요. 싸우면 될까요? 그렇죠. 싸우지 않고 사이좋게 재밌게 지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건널목을 건널 때에도 지켜야 될 약속이 있어요. 친구들 건널목을 건널 때에는 어떤 불이 켜질 때 건너야 되죠? 맞아요. 초록불이 켜지면 우리는 좌우를 살피고 차가 없는 것을 확인한 다음에 길을 건너야 돼요. 우리 친구들이 놀이터나 횡단보도에서 꼭 지켜야 할 약속이 있는 것처럼 오늘 말씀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새로운 곳에서 지켜야 할 약속을 알려준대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같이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해요. 영차, 영차. 애굽에서 나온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인 가나안으로 가고 있어요. 가나안 땅으로 곧장 가면 10일밖에 걸리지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아주 오랜 시간이 걸리는 길로 걸어가게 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려 40년 동안이나 광야길을 걷게 되었어요. 하나님께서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그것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나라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예요. 영차, 영차. 여러분, 조금 더 힘을 냅시다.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은 길고 긴 여행 끝에 드디어 모압에 도착했어요. 이제 조금만 더 가면 가나안에 도착할 거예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하셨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려주었어요. 모세의 가르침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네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며 살겠다고 다짐했어요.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할 거예요. 어린아이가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저도 하나님을 사랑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사랑할 거예요. 아빠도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또 자녀에게 우리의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겠어요. 엄마도 사람들에게 이야기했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전해주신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그 말씀을 사랑하겠다고 약속했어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친구들의 마음에 새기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해야 돼요. 뿐만 아니라 우리가 언제나 어디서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머리 가운데 생각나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해야 돼요. 우리 친구들 매달 말씀 암송곡 잘 부르고 있지요? 찬양하면서 말씀을 암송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더 잘 외울 수 있어요. 이 시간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할지 같이 한번 다짐해 볼까요? 첫 번째, 잠자기 전에 엄마와 함께 아빠와 함께 그림 성경책을 읽어요. 그리고 두 번째, 맛있는 밥을 먹기 전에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수 있어요. 또 있어요. 세 번째는 부릉부릉 차를 타고 다닐 때에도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수가 있어요. 친구들, 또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할 수 있을까요? 그건 바로 우리 가족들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암송하는 거예요. 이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양할 수 있어요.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외울 수도 있어요.
이 모든 일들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할 수가 있어요. 우리 사랑하는 대영교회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 많이 사랑하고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멋진 친구들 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목사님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더 많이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더 많이 암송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살아가는 우리 멋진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께 예물을 드립니다. 저희가 드리는 예물을 기쁘게 받아주세요. 지금도 코로나19로 힘들어하고 있는 많은 분들과 수고하시는 분들을 찾아가 주셔서 힘을 더해 주시고 용기를 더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오늘 말씀 잘 기억하면서 이번 한 주도 하나님을 더 많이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정말 사랑하는 우리 유아부 친구들, 유치부 친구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